할렐루야. 4월 25일 손잡는교회 아침밥상. 이 시간에는 저녁 야식이 되겠네요. 모임에 그래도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나훔서 말씀으로 우리가 3일 동안 같이 나누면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지키고 보호하시고 돌보시는 그 사랑을 우리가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무시기 전에 잠깐 듣고 주무셔도 감사하겠습니다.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70장 피난처 있으니 찬송드립니다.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잖네.
이방이 떠들고 나라들 모여서 진동하나 우리 주 목소리 한 번만 바라며 천하의 모든 것 망하겠네.
만유주 하나님 우리를 도우니 피난처요. 세상의 난리를 그치게 하시니 세상의 창검이 쓸데없네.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되시는 주 하나님.
나훔 제1장. 니느웨에 대한 경고, 곧 엘고스 사람 나훔의 묵시의 글이라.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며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벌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느니라. 여호와의 길은 회오리 바람과 광풍에 있고 구름은 그의 발에 티끌이로다. 그는 바다를 꾸짖어 그것을 말리시며 모든 강을 말리시나니 바산과 갈멜이 쇠하며 레바논의 꽃이 시드는도다. 그로 말미암아 산들이 진동하며 작은 산들이 녹고 그 앞에서는 땅 곧 세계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이 솟아오르는도다. 누가 능히 그의 분노 앞에 서며 누가 능히 그의 진노를 감당하랴. 그의 진노가 불처럼 쏟아지니 그로 말미암아 바위들이 깨지는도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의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그가 범람하는 물로 그곳을 진멸하시고 자기 대적들을 흑암으로 쫓아내시리라. 너희는 여호와께 대하여 무엇을 꾀하느냐? 그가 온전히 멸하시리니 재난이 다시 일어나지 아니하리라. 가시덤불같이 엉클어졌고 술을 마신 것 같이 취한 그들은 마른 지푸라기같이 모두 탈 것이거늘 여호와께 악을 꾀하는 한 사람이 너희 중에서 나와서 사악한 것을 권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비록 강하고 많을지라도 반드시 멸절을 당하리니 그가 없어지리라. 내가 전에는 너를 괴롭혔으나 다시는 너를 괴롭히지 아니할 것이라. 이제 네게 지운 그의 멍에를 내가 깨뜨리고 네 결박을 끊으리라.
나 여호와가 네게 대하여 명령하였나니
네 이름이 다시는 전파되지 않을 것이라. 내가 네 신들의 집에서 새긴 우상과 부은 우상을 멸절하며 네 무덤을 준비하리니 이는 네가 쓸모없게 되었음이라.
볼지어다 아름다운 소식을 알리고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 유다야, 네 절기를 지키고 네 서원을 갚을지어다. 악인이 진멸되었으니 그가 다시는 네 가운데로 통행하지 아니하리로다 하시니라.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고 성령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부터 나훔서를 같이 묵상하겠습니다. 요나서와 나훔서는 앗수르라고 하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선지자 요나를 통해서 회개 메시지를 선포하였는데 믿기지 않을 정도로 회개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요나서 3장 10절에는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셨는데 그것은 재앙을 내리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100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뒤에 나훔을 통해서 다시 앗수르에 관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었는데요. 여기서는 분위기가 전혀 다릅니다. 1절부터 시작되는 말씀에는 경고가 나옵니다. 여러분, 경고하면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경고는 예방이라고 했습니다. 축구 같은 경우는 옐로 카드라고 해서 한 번만 더 파울을 하면 퇴장을 줄 것이라고 하는 사인과 같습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주의 뜻대로 돌이켜 살아가야 하는데 배가 부르니까 교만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가 않았습니다. 앗수르는 뭔가 믿는 구석이 있으니까 진짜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에 소홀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누구를 믿고 있습니까? 앗수르는 이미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유다 또한 멸망시키려고 합니다. 약한 자들을 억압하고 잔인하게 폭력을 행사하면서 자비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악질이라는 평가가 바로 이 앗수르라는 나라로 불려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절부터 보시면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신지 나훔은 선포합니다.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자신을 거스르는 자에게 보복하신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는데요. 하나님을 대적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 폭력과 억압으로 고통을 주게 하는 일 아니겠습니까? 창세기 4장의 최초의 살인자로 불려지는 가인도 힘과 권력으로 다스리는 나라를 세우면서 역사 속에서 끊임없는 전쟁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공격해오는 그런 부분들을 알 수 있습니다. 가인의 계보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대적하는 그런 나라들이 끊임없이 이어졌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보지 못하였던가 아니면 마음을 우상에게 빼앗겨 하나님의 말씀을 일부러 부정하게 여기는 면도 생각해 보아야 하는데요. 하나님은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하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따라야 하지만 100년이 지난 지금은 예전으로 돌아간 모습 중에 유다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짓밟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보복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보복과 진노하신 하나님의 한 측면에 반대로 은혜가 되는 모습이 있는데 3절입니다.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신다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은혜라는 것이죠. 요나를 통해서 말씀을 전해들은 니느웨 백성들에게 아예 뜻을 돌이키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나훔 선지자는 니느웨를 향하여 더 이상 하나님께서 참지 않으신다라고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의 분노 앞에 누가 감히 설 수 있겠느냐? 바다를 꾸짖으시고 강을 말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권능을 나타내 주십니다. 진노가 불처럼 쏟아지는데 누가 그 앞에 설 수 있는가라고 하나님은 물으십니다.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은 우리가 다 아는 누구처럼 하나님 까불면 나한테 죽어! 이런 말 감히 할 수 있을까요? 모든 피조물이 뒤엎어지는 그런 환경 속에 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누구나 그런 피조 세계의 자연 환경이 다 이렇게 뒤집어지고 쑥대밭이 되면 두려움이 엄습해 올 것이죠. 자연의 범람 앞에서 어떤 사람도 힘조차 쓸 수 없고 막을 수도 없는 그런 연약한 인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대로 자연을 만드셨고 그것을 다스리게 하셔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 모든 자연 만물은 하나님 앞에 굴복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권능 앞에 누가 맞설 수 있겠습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내가 강자야 라고 스스로 판단하고 그렇게 불려지는 앗수르가 기세등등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 자에게 하나님의 진노 마일리지가 쌓여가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 자들에게는 그것을 모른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은 더 이상 참지 못할 만큼 그 인내의 한계가 넘치셨다는 것이죠. 3절에 노하기를 더디하신다고 했는데 그 양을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더 이상 하나님이 참지 못할 정도라고 하는 것은 니느웨를 보면서 짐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훔 선지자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가 있습니다. 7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7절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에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아멘. 우리 12절도 보시죠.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비록 강하고 많을지라도 반드시 멸절을 당하리니 그가 없어지리라. 내가 전에는 너를 괴롭혔으나 다시는 너를 괴롭히지 아니할 것이라. 아멘. 15절도 보시지요. 볼지어다 아름다운 소식을 알리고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 유다야, 네 절기를 지키고 네 서원을 갚을지어다. 악인이 진멸되었으니 그가 다시는 네 가운데로 동행하지 아니하리로다 하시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훔 선지자의 이름은 위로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지키십니다. 세상에 아무리 강한 자가 날뛰고 우리를 위협한다 해도 하나님께 피하는 자는 산성이 되어 주신다라고 하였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같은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이미 하나님께로 피한 자로 불려지지만 실제 우리의 생활 속에서 내가 정말 하나님께로 피하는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고 따르는지 아니면 말씀하신 하나님께 조건을 달고 내 뜻과 처지와 형편에 하나님이 좀 맞춰주십시오라고 협상하는 것은 아닌가, 우리 나 자신의 모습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앗수르를 보복하시되 완전하게 진멸하셔서 더 이상 앗수르가 힘쓰지 못하게 하신다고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나를 가장 힘들게 하는 앗수르, 이 니느웨는 누구입니까? 또한 무엇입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하고 자꾸 불신하는 마음을 가져다주는 사단이 너무 싫습니다. 자꾸 현실 앞에서 두려운 마음을 심도록 미혹하는 이 권세가 너무 밉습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까지 끌어들여서 주의 일에 대하여 회의감을 갖도록 내가 처한 상황을 보게 하는 이런 보이지 않는 세력이 저는 너무 싫습니다. 이런 것들이 하나님께 피하기보단 내 힘으로 막강한 세력과 싸워 내가 자멸하기를 스스로 넘어지기를 바라는 이 어둠의 권세를 하나님께서 반드시 보복해 주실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믿음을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께 피하도록 십자가를 통하여 길을 내셨고 내 형편과 처지와 상관없이 십자가를 의지하며 나아가는 모든 자에게 사망 권세를 정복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주님께서 승리하신 싸움에 나는 초대되어 주님 안에 거합니다. 주님께 피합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이 약속을 믿으며 주님의 그 사랑, 우리를 맞이하여 주시는 그 주 품 안에서 보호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훔서를 시작하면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멸하려고 하는 이 강대한 앗수르 적군들에게 하나님은 보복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주님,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앗수르 니느웨는 누구입니까? 주여, 우리가 주께 피할 수 있는 말씀을 주셔서 말씀으로 주님 안에 거할 수 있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조건, 환경, 형편을 따지기보다는 무조건 말씀으로 주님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우리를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어려운 이 시기를 보내고 있는 이 지금 믿음을 갖지 못하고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어둠의 권세를 예수 이름으로 다 무너뜨려 주시고 말씀이 보여지고 들려지어 하나님과 교통하고 하나님과 소통하여 날마다 형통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보복하여 주시는 하나님, 당신의 백성을 반대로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 하나님, 우리가 그 사랑을 붙잡고 오늘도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많이 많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확진이 됐습니다. 그래서 당분간 마스크를 쓰고 얼굴을 비춰야 될 것 같습니다. 생각나시면 기도해 주시고요. 여러분들도 조심하셔서 건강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